우리 인간은 문제에 의식적으로 정신을 집중함으로써 정신적 기능을 조정하고 있으며 문제의 상황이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충분히 자각하고 있다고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불행히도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정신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활동은 의식적인 통제를 벗어나 특정한 지식 없이 발생하는 정신적 지름길을 포함합니다. 여기야 바다라고 던지는 사람이 말하면 우리는 생각 없이 거의 무의식적으로 전구를 잡기 위해 몸을 날립니다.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반사행동이라고 부릅니다. 그것 또한 정신적 지름길, 즉 하부 경로입니다. 정신적 지름길은 무의식 세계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들을 인식할 수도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도 없습니다. 좋거나 나쁘거나 우리는 완전히 그것의 처분에 달려 있습니다. 이런 지름길은 우리가 직관이라고 부르는 것의 한 부분이고 집합체입니다. 이것은 정말로 무의식의 정신세계를 완곡하게 일컫는 말입니다. 우리 인간이 직관에 엄청난 비중을 두는 경향이 있는 것은 이해할 만합니다.